점수 잡는 Hackers.
안녕하세요. 해커스일본어 이민경입니다. 우리 이번 시간에 청해 개요 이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 같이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개요 이의 파트는 우리 지난 시간에도 공부를 했었지만 용지에 아무것도 인쇄되어 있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선택지 같은 글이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불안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습해보는 거, 문제 유형 잘 익혀보는 것도 실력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공부 같이 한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문제 용지에 아무것도 인쇄되어 있지 않으니까요. 잘 들어봅니다. 하지만 우리 상황 설명은 한번 읽어보고 먼저 우리 들을 거 한번 읽어보고 시작해 볼게요. 남자와 여자가, 항상 남자와 여자가 이야기를 하죠. 남자와 여자가 어디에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야구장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큐조라고 하는, 야구장이라고 하는 어휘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야구장이면은 선수 또는 타자 또는 치다 뭐 요런 어휘들이 나올 것 같네요. 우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男の人と女の人が野球場で話しています。今日は二郎選手、打つかな。
もちろん、打つに決まってるわよ。
だろうな。でも、盗塁も見たいよな。
うん、足が速いからね、彼。 <laughs> 楽しみ。
ああ、それに、ボールもすごい速さだしな。
そうそう。あの投げ方がかっこいいのよね。
本当にいい選手だよな。
うん。でも、なんてったって、あの目と渋いひげが。
え、なんだ、そっち？
そりゃそうよ。
女の人は二郎選手のどんなところが一番好きだと言っていますか？いち、
よく打つところ。
に、
ハンサムなところ。
さん、
走るのが速いところ。
よん。
かっこよくボールを投げるところ。
잘 들어보셨나요? 여러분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우리 선택지도 잘 들으셨죠? 그래서 우리 문제 용지에 아무것도 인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잘 들으시고 어렵지 않게 고를 수 있어요. 여러분, 헷갈리는 문제가 잘 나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떤 이야기들이 있었는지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今日は二郎選手、打つかな。
라고 하고 있죠. 남자가 今日は 오늘은 지로라고 하는 선수 이름입니다. 지로 선수, 지로 선수 打つかな라고 하고 있죠. 打つ가 치다죠. 그래서 오늘은 칠까, 잘할까라고 하는 의문이 되겠죠. 계속 한번 들어볼게요.
もちろん、打つに決まってるわよ。
라고 하죠. もちろん, 물론 打つに決まってるわよ라고 하는데 끝에 와라고 하면은 여성어입니다. 여자들이 끝에 잘 사용하는 말이라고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打つに決まってるわよ라고 하면은요. 잘하는 게 당연하다라고 하는 뉘앙스로 치는 게 당연하다 이런 식으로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뒷부분에서 조금 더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들어볼게요.
だろうな。でも、盗塁も見たいよな。
뭐도 보고 싶대요? 盗塁も見たいよな라고 하네요. 도루도 보고 싶다라고 하는 표현이 되겠죠. 그러네. 하지만 도루도 보고 싶네 라고 하네요. 계속 들어볼게요.
うん、足が速いからね、彼。
그 선수, 지로 선수의 특징이 뭐예요? 足が速いからね라고 하고 있죠. 이유를 나타내는 から가 들어가고 있고요. 足が速い라고 하는 발이 빠르다라고 하는 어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 발이 빠르기 때문이지 그라고 하고 있습니다. 계속 들어볼게요. 웃는 것만 들어도 좋아하는 것 같죠? 계속 들어볼게요.
楽しみ。
라고 하죠. 楽しみ라고 하면은요. 굉장히 회화스러운 표현이긴 하지만 굉장히 많이 나오는 우리 청해에도 자주 나오는 어휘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楽しむ라고 하면은 기대하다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楽しみ라고 해서 楽しみ라고 하시면은 기대된다라고 하는 감탄사가 되겠습니다. 계속 한번 들어보죠.
ああ、それに、ボールもすごい速さだしな。
라고 하죠. 남자가 뭐라고 하냐면요. 아, それに, 여러분 それに 접속사 해석 어떻게 해야 돼요? 게다가, 게다가 덧붙여 하는 말이죠. 발이 빠른데요. 게다가 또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죠. ボール, 볼도 공 던지는 거 말하죠. 공도 すごい速さだしな라고 하죠. すごい, 굉장한 速さ라고 하시면은요. 여러분 速い라고 하는 이형용사에서 나왔다는 거 정도는 눈치채셨죠? 速い라고 하면은 빠르다예요. 그래서 이형용사에서 어미 이를 없애고요. 대신에 뭘 집어넣었나요? さ라고 하는 어미로 바꿔줬어요. 그래서 速さ라고 하면은 우리 명사 형태로 바꿀 수 있다는 거. 速さ라고 하면은 빠름이라고 기억하시고 또는 속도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석하자면은 게다가 볼도 굉장히 빠르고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속 한번 들어볼게요.
そうそう。あの投げ方がかっこいいのよ
라고 합니다. 여자는 뭐라고 하냐면 そうそう라고 맞장구 치죠. 그래 그래. あの投げ方라고 하시면은 여러분 ます형 方라고 하면은 ます하는 방법, 동사하는 방법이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投げる가 기본형입니다. 던지다가 되겠죠. 그래서 ます형인 投げ에다가 方를 붙였어요. 그러면은 投げ方라고 하면은 던지는 방법, 던지는 폼, 요 정도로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그 던지는 폼이 かっこいい, 멋있다라고 하는 이형용사죠. かっこいいのよね라고 하죠. 던지는 모습도 멋있고 라고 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계속 한번 볼까요?
本当にいい選手だよな。
라고 하죠. 남자가 本当に 진짜 いい選手 어떤 선수예요? 좋은 선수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여자가 또 뭐라고 하냐면요.
うん。でも、なんてったって、あの目と渋いひげが。
라고 하죠. 여기서 보시면은 음, 맞다라고 하지만 でも라고 하는 역접 들어갔어요. 그래서 좋은 선수예요. 실력적으로도 좋은 선수인데요. でも 하지만 なんてったって 뒤에서 자세히 볼 거예요. 뭐, 뭐니 뭐니 해도 あの目 저 눈이죠. 저 눈과 渋いひげが라고 하죠. 멋있는 수염이, 구성진 수염이. 그래서 이 여성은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뭐가 멋있다고 해요? 눈과 수염이 멋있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여자가 좋아하는 이유는 멋있어서인 것 같아요. 계속 들어볼게요.
え、なんだ、そっち？
라고 하죠. 남자가 에, 난다, 뭐야, そっち? 그런 거야? 그쪽이야? 여자가 뭐라고 하냐면
そりゃそうよ。
そりゃそうよ라고 하죠. そりゃ,そりゃ. 요거는 좀 생소할 수도 있는데요. それは의 회화체. それは 빨리 말해보면은 そりゃ 약간 이해가 가시죠? 그래서 そりゃ,そりゃ,それはそうよ 그건 그래 라고 하는 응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질문 나옵니다.
女の人は二郎選手のどんなところが一番好きだと言っていますか？
해석해 볼게요. 질문이요. 여자는, 그래서 여, 여러분 맨 처음에 상황 설명할 때 여자와 남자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디에서? 야구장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고 대화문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자를 물어볼지 남자를 물어볼지는 아직 몰랐지만 질문에서 뭐라고 하나요? 그렇죠. 여자는 시로 선수의 どんなところが 어떤 부분이 어떤 점이 一番好きだ 제일 좋다 라고 言っていますか 말하고 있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자는 지로 선수를 왜 좋아하는지를 알아내면 되겠죠. 우리 아까 정리했었죠. 들어볼게요.
いち、
よく打つところ。
よく打つところ. 잘 치는 점, 잘 야구를 치는 점. 여러분, 요런 것도 장점이라고 나와 있긴 했지만요. 이 여성이 좋아하는 이유는 아니었습니다. 두 번째 들어볼게요.
に、
ハンサムなところ。
그렇죠. ハンサムなところ라고 하면은 핸섬, 잘생기다 라고 하는 나형용사죠. ハンサムだ이기 때문에 ハンサムなところ,ところ라고 하는 명사 꾸며졌죠. 그래서 어떤 부분? 잘생긴 부분, 잘생겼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좋아한다고 했어요. 어떤 부분이었죠? 저 눈과 구성진 수염이라고 하는 매와 히게라고 하는 단어가 나왔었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삼 번, 사 번 듣고 넘어갈게요.
さん、
走るのが速いところ。
走るのが速いところ. 여러분, 走るの라고 하면은요, 어떻게 해석하면 될까요? 달리는 것, 달리는 것을, 달리는 것이 빠른 것, 잘 달리는 거라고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よん。
かっこよくボールを投げるところ。
그쵸? 우리 投げる,投げ方라고 하는 아까 동사가 나왔었어요. 投げる가 의미가 던지다였어요. 그래서 우리 かっこいい가 기본형인데 우리 く로 바꾸기 위해서 い를 よい 활용해줬죠. 그렇기 때문에 かっこよく, 멋있게 볼을 던지는 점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우리 나왔던 문법들 한번 살펴볼 건데요. 오늘은 시로 선수 打つかな라고 하는 요 어휘 꼭 기억하고 넘어갑니다. 치다라고 하는, 그렇죠, 동사입니다. 그리고 우리 아까 打つ,打つに決まってる라고 하는 문법이 나왔었는데요. 打つに決まってる라고 합니다. 그래서 해석이 뭐냐면요. 무엇 무엇 하는 게 당연하다라고 하는 문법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문법 문제보다는요. 우리 회화나 청해 부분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표현이기 때문에 꼭 기억해 두고 들으면은 바로 해석이 가능할 정도로 기억해 둡니다. 그래서 打つに決まってる라고 하시면은 치는 게 당연하다, 잘 친다 이런 식으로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와는 여성어, 여성들이 사용하는 끝에 어미에 사용하는 말이라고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우리 楽しみ라고 하는 부분 가보시면 楽しむ라고 하는 동사에서 나온 표현이죠. 楽しみ라고 하면 해석 어떻게 하기로 했죠? 기대된다 라고 자연스럽게 해석해 주시면 되는 부분, 요것도 아까 강조해 드렸고요. 다음 そうそう 가보면요. 여러분 そうですね라고 하는 맞장구하는 표현 우리 많이 들어보셨죠? 일본인들은 そうですね라고 남이 하는 말에 맞장구 치는 게 예의죠. 그래서 여러분 そうですね 반말이라고 기억하시면 되고요.
여자가 맞장구 치죠. 우리나라 사람들도 여자들끼리 이야기할 때 여자들이 어떻게 맞장구 쳐요? 그래 그래 맞아 맞아 이러죠. 똑같아요. 맞아 맞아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고요. そうそう 맞장구 치는 표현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앞에 사람이 한 말에 そうそう라고 했으면은 나도 그렇게 생각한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자도 남자 말에 이해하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라고 기억하고 넘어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시라고 하는 이유를 나타내는 뭐뭐고라고 해석할 수 있는 요 문법도 꼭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아까 말씀드렸던 なんてたって 한 번 더 읽어볼까요? なんてたって 한 번 더. なんてたって 여러 번 읽어보세요. 그래서 なんといっても라고 하는 표현에 굉장히 회화스러운 표현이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なんといっても라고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요. なんてたって 이런 식으로 물 흐르듯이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둘 다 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같은 의미고요. 뭐니 뭐니 해도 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 다음은 そりゃ,そりゃ. 그렇죠. 뭐의 회화체였어요? それは의 회화체였죠. 그래서 それは 빨리 말하면 そりゃ,そりゃ 이런 식으로 여러 번 읽어보시는 거 중요합니다. 그래서 それはそうよ 그거는 그래 이런 식으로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